안녕하세요. 김영운의 페이퍼블레이드의 김영운입니다. 제가 이번에 접어볼 페이퍼블레이드는 여기 보이는 팽인, 이 팽이, 이 여기 보이는 팽이입니다. 이 팽이의 이름은 히드라입니다. 히드라인 이유는 여기 잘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엔 여기 하얀 선이 있잖아요. 다 뱀이랑 약간 비슷하게 느껴져서요. 뱀이랑 좀 비슷하게 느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니 잠깐만요. 히드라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한 괴물이거든요. 근데 몸이 아니 머리가 뱀이 뱀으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뱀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히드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자, 한번 이 팽이 이, 이 히드라를 히드라를 아니 잠깐만요. 아, 아니에요. 히드라를 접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접어봅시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랑 똑같이 접어가지고요. 매일 색이 똑같아가지고 먼저 단면 보라색깔 색종이에다가 보라색깔 양면 색종이, 초록색깔 양면 색종이입니다. 자, 제일 먼저 보라색깔 단면 색종이를 사용할게요. 자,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자, 가로, 세로, 대각선을 잘 접었다면 가운데 꼭지점에 모서리를 접어주세요. 맞대어 접어주는 거예요. 오늘따라 제가 좀 말실수가 많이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별로예요는 제발 좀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
음. 자, 가로, 음, 아니, 가운데로 모서리를 맞대어 접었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이걸 반복하세요. 자, 이렇게 됐다면 펼치세요. 몽땅. 어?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된 부분이 있잖아요. 저번에 제가 그 페르세우스 접을 때 가르쳐 주셨던 대로 한번 해봐요. 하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료되었다면 여기 생을 그냥 잡아당겨요. 근데 이쪽은 날아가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다면 그때 한 것처럼 사각주머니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각주머니를 모두 만들었다면 그때 한 것처럼 또 펼치세요. 이렇게 됐다면 잠깐 여기다 놓고 이 초록색 양면 색종이를 사용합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연두색이 보이게 할 거예요. 원래는 뭐, 뭐 초록색이 보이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저는 연두색이 좀 더 좋아가지고. 어.
어, 이제 가로 세로 대각선을 다 접었다면은 가운데 꼭지점은 모서리를 접어주세요. 당겨서 접어요. 당겨서 접어주세요. 하... 말실수를 조금 하는데 양해 부탁드린다고 또 말씀드립니다. 아, 근데 지금 밖에서 소리가 조금 나거든요? 이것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다면 뒤집어서 한 번 더 이 과정을 반복하세요. 자, 됐습니다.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셨다면 또 뒤집어서 이 과정을 반복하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됐다면 이런 모양이. 이번엔 코어 완성! 그러면 아까 전에 접었던 프레임을 당기고 그때 페르세우스 접었을 때처럼 넣습니다. 지금도 각을 많이 잘 맞춰야 돼요. 이 각을 또 말하지만 이 각을 잘 맞추면 팽이가 생각보다 잘 돌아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게 접었다고 슬퍼하지 말고 각만 제대로 맞추시면 그래도 잘 돌 것 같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이제 아니 이 부분에 이렇게 해줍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실수 좀 해가지고 다시 설명할게요. 가운데 꼭지점으로 모서리를, 이거 모서리 있잖아요. 삼각주머니 하면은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을 밑으로 당겨주세요. 자, 그래가지고 이 식으로 되었다면은 밑에 있는 것도 모서리를 가운데에 찍어주세요. 요렇게 아니에요. 요렇게요. 가운데. 여기가 삼각주머니에요. 하나의 가운데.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제 한번 이렇게 요 토끼 귀 접기는 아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거 접을 때 제가 조금 모양이 제대로 안 비춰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런 모양이 됐으니까 이제 여기 이 부분 있죠? 제가 위로 조금 올린데 이 부분을 여기 가운데 꼭지점으로 딱 맞춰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프레임 한 부분이 완성됩니다. 이제 남은 세 부분도 어, 이거와 똑같이 접어주세요. 못 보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따라하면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순서를 바꿔 할 거예요.
음, 잠깐만요. 제가 좀 멍을 아까 떨, 떨, 멍 때렸거든요? 죄송합니다. 그 대신 생각보다 좀 빨리 할게요. 빨리 접을게요. 제가 멍을 때리, 때렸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이 좀 흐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됐다면 성공하신 거니까 이제 그때 했던 것처럼 그냥 벌려요. 아예. 펴서 접을 때 간단한 것들은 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글이 나중에 많이 하면은 종이팽이 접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되었다면 이제 그립을 접으면 끝입니다. 그립을 접으러, 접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뒤집어서 사용할게요. 잠깐만요. 자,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네요. 가족들이 좀 소음을 내가지고 제가 좀 얘기했어요. 아, 맞다. 가로, 세로, 대각선이에요. 가로, 세로, 대각선. 죄송합니다. 늦게 할게요. 좀 기다릴게요. 딱 십 초에.
십이 초 졌습니다. 이제 할게요. 자, 이제 가운데 꼭지점을 맞춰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네, 이렇게 됐다면 다시 한 번 더 제가 저번에 팁을 다시 한 번 더 이번에 반복하는데 제가 이번에 팁을 한번 저번에 알려드렸었잖아요. 음, 그때 삼 밀리미터만 띄어라. 그걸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게 좀 그립이 얇아야지 잘 돌거든요. 자, 됐습니다. 삼각주머니 접기를 위해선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줘야 돼요. 그때 했던 것처럼 여기에도 좀 팁이 있잖아요. 대각선은 그냥 이렇게 접고 이건 뒤집어서 가로, 세로로 접는다. 그렇게도 했다면 이제 삼각주머니 접기를 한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그립도 완성되었다면
엄마 한 시간 걸려?
아까 만들었던 프레임에 딱딱 끼워 넣어줍니다.
다 하면? 빨리 올게.
어떻나요? 여러분들도 히드라가 만들어졌나요? 히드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와우! 잘 도네요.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팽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